네, 마더텅 209쪽 18번입니다. 자, 0초일 때 진동수가 F이고 진폭이 1cm인 두 파동이래요. 오, 진행하고 있고요. 속력 같고, P는 5초일 때 처음으로 변위 크기가 2cm가 된다고? 그러면 알겠습니다. 아, 2cm라는 건 둘이 합쳐져서 올라갔다는 뜻이네. 자, 얘네 조금씩 같이 움직이자. 잘 봐요. 패드니까 이게 좀 편하긴 하네요. 이렇게 그려놓을게. 얘는 얘 초록색, 얘는 빨간색. 자, 한 번씩 옮기자. 두 칸씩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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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지금 2cm 옮긴 거예요. 그쵸? 그 다음에 얘 한 번씩 더 옮깁시다. 뿅, 한 번 더. 그럼 얘는 지금 여기에요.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만 더 가면 어떻게? 한 번만 더 가면 딱 얘가 겹쳐져서 1cm, 1cm 합쳐서 2cm가 되는 거예요. 인정? 그럼 이 지금 초록색 앞점이 지금 여기였는데 여기까지 왔죠? 이거까지 갈 때 걸린 시간이 5초라는 뜻입니다. 몇 칸 갔어요? 5칸 갔네. 그치? 딱 5cm 가는데 5초 걸렸는데? 그럼 얘 속도는 1cm per sec. 그리고 얘 파장은 몇 미터? 여기부터 여기까지. 혹 마루에서 마루까지 마음대로 4cm. 그럼 V는 F랍니다. 거꾸로 적용. 이니까 F가 4분의 1 헤르츠가 되는 것입니다. 정답은 4번.